안녕하세요. 오늘은 홍천에 있는 팔봉산을 왔는데요. 야, 많이 변했네. 여기를 와본 지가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아, 여덟 개의 봉우리가 있어서 팔봉산이고요. 옆으로는 모곡유원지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팔봉유원지로 바뀐 것 같아요. 여기도 많이 변했습니다. 예전에는 저쪽 그 유원지 주차장에다 차를 대놓고 걸어와서 여기서부터 입구에서부터 출발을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전혀 길도 도로도 잘 나 있고, 여기가 이제 팔봉산 스타트 하는 곳인데 봉우리를 한번 쭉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산행을 시작을 할 건데, 자, 여기가 요 앞에 모곡유원지에서 이렇게 쳐다보게 되면 애게 하는데 올라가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저기 산행 코스가 있는데 저는 일 봉으로 올라가서 이 봉 넘고 삼 봉 넘고 사 봉 넘고 오 봉, 육 봉, 칠 봉, 팔 봉으로 해서 팔 봉 하산로로 돌아오게 될 거예요. 하, 뭐 산행이라는 것이 정해진 대로 되는 건 아니니까. 자, 일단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옛날에는 야생이었다고 하면 지금은 잘 정비된 등산로인 것 같아요. 그 전에 왔을 때 이런 거 하나도 없었는데. 산행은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힘듭니다. <laughs> 여기를 처음 온 게, 어, 한 구십구 년도엔가, 어, 왔었는데, 야, 이 일봉까지 가는 길이 너무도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좋네요. 숲속에 들어와 있으니까.
위험한 구간이라도 네 발로 갈 수 있으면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사람 상황에 따라서 틀리겠죠? 근데 조금만 조심만 하면 다 올라갈 수 있는 구간입니다. 으쌰. 기암괴석이, 야, 멋있네. 야, 이런 바위는 참. 자, 올라가서 일봉에서 뵐게요. 이한 위험 구간 편말인에 대해서 이 분 정도 올라온 거고요. 저 위서부터는 계단이 있으니까 아, 그냥 수월하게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이삼십 분 올라온 것 같은데 온몸에 땀이 장난이 아닙니다. 저 위로 올라가면 봉우리 봉우리마다 너무 코스가 이쁘니까 계속 가보시자고요. 자, 일봉입니다. 여러분들은 일봉까지 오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나요? 저는 팔봉산에 대한 추억을 생각했어요. 처음에 왔을 때부터 아, 오늘까지. 근데 추억이라는 거는 역시 좋습니다. 한 이십 몇 년 전으로 돌아간 듯한 느낌이에요. 아, 여기가 일봉의 모습입니다. 자, 이제 저기 이봉을 향해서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촬영을 하느라고 저는 앞으로 내려왔는데 이런 길은 뒤로 돌아서 내려오시면 아주 수월하게 내려오실 수 있어요. 다 아시겠지만 팔봉산이 좀 힘든 이유가 다른 산들은 정상을 가면 능선을 타고 가는 코스들이 좀 있는데 여기는 여덟 번을 온전하게 오르락 내리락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힘든 거예요. 낮지만. 근데 그 구간들도 별로 좋지가 않아요.
곧 이봉입니다. 예전에는 이런 이정표가 없었던 것 같은데 이봉 가는 길이고 삼봉 가는 길인데, 이봉 이쪽으로 올라가서 고개를 넘어가서 삼봉으로 가는 길인데 우회도로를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이봉을 안 걸치고 그냥 곧바로 삼봉으로 가게끔. 아, 그거는 뭐 선호도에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데, 저는 이왕 오신 거면 이봉 쪽으로 가보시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산 안에 자체에 있는 것만으로도 좋은 거지만 그래도 안 가본 데 한 번씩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봉 정상에서 뵐게요. 이봉 올라가는 위험 구간이 이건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건 누구나 다 올라갈 수 있는 길이에요. 이렇게 또 정상으로 이봉에서 뵐게요. 여기가 이봉 정상인 것 같습니다. 그냥 이런 게 동영상이나 사진으로 보면 되게 험해, 험해 보일지 모르지만 그냥 진행, 진행하는데 전혀 이상 없습니다. 고개라서 힘들어서 그렇지 그냥 두 발로 다 걸어갈 수 있는 데예요. 정상 부근의 암, 암자입니다. 아, 옛날에 기억이 희미하게 조그만 게 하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지금은 저쪽에 있었나 이쪽에 있었나 둘 중에 하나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지금 두 개가 있네요. 아, 여기가 이봉 정상입니다. 힘들어요. 해우소는 아니겠죠 설마? 어디 보자. 아, 저기 산신령 보시는 그건 것 같은데요. 한번 볼까요? 야, 경치가 끝내줍니다. 여기서 도 닦으면 그냥 모두 신선이 될 것 같아요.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팔봉산 이봉. 으이샤 으이짜. 자, 이봉에 왔으니 여기 나무들이 가려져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전망대가 있어요. 짜자잔. 이것도 물론 생긴 겁니다. 색칠을 새로 한 건지. 야, 높은 산만이 풍경이 좋은 게 아니고 낮은 산도 아주 기가 막힙니다. 조개 삼봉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쳐다보면 삼봉 그 글자가 보여요. 정, 저기 정상석도 보이고.
자, 삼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야, 이 팔봉산이 정비가 되면서 예전보다는 좀 덜 힘든 산이 됐습니다. 삼봉이고 올라가면 바로 넘어서 삼봉인 것 같은데, 이런 계단들이 생김으로써 되게 시간이 단축이 되는 것 같고, 뭐 안전은 말할 것도 없고, 옛날에 이 사이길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넘어갔었던 것 같은데 금방 삼봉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역시 팔봉산입니다. 자, 올라가 보시자고요. 바위 하나 해가지고 카메라 집어넣고 내 손으로 갈 준비했는데 바로 돌아서니까 이렇게 계단이 있습니다. 조금만 조심하면, 어, 모든 산이 다 그렇지만 조금만 조심하면 누구나 다 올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놈 하나는 검색해보더니 동창들하고 가자고 했는데 기겁을 하고 안 오더라고요. 되게 무서웠나 봐요. 걔는 아직도 못 왔을 것 같아요, 여기를. 내가 그래서 괜찮다고 가라고 가라고 그랬는데도 안 오더라고요. 내가 겁먹지 마시고, 아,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이 가는데 나라고 못 가겠습니까? 아, 예술입니다. 팔봉산 양쪽으로 물을 끼고 물이 흘러가는 건 아시죠? 위에서 올라가서 보면 양쪽으로 물줄기가 쫙 있습니다. 아, 멋있어요. 팔봉산 삼봉입니다. 이 모곡유원지, 옛날에는 모곡유원지라고 그랬는데 여기가 낮, 수심이 낮은데 물살이 세가지고 일 년에 꼭 한두 명씩 죽던 곳이거든요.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양쪽 삼봉에서 바라보는 전체 삼백육십 도가 다 보여요. 저쪽으로 나가면 설악면 쪽으로 해서 저, 저쪽 어디야? 그 저기 저기 청평대교 쪽으로 해서 나가는 길인 것 같고요. 이쪽은 대명스키장. 저 뒤에 있는 게 대명스키장이 아니고 이쪽에 콘도가 보이는구나. 저 끝에 저게 대명스키장일 겁니다.
사봉으로 가겠습니다. 예전 기억으로 사봉에서 오봉 올라가는 길이 좀 위험하고 험했던 것 같은데 이 길이었나? 근데 계단이 있어가지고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 옛날 그 산보다는 좀 많이 수월해졌는데요. 너무도. 옛날에는 되게 많이 힘들었는데 지금은 전혀 구력이 쌓여서 그런가? 여기가 길이 변해서 어디가 어딘지를 모르겠던데 여기가 해산골로 가는 길이랍니다. 아까 그래서 저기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해산골 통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계단 없었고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해서 올라갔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해산골을 누구나 다 통과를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저쪽에 구름다리가 생겼어요. 그냥 해산골이라 그래도 그냥 조금의 배만 안 나오면 다 통과할 수 있어요. 내 몸이 불어서 통과 못하면 어떡하죠? 설마. 이자, 호이자, 호이자. 여기를 빠져나가야 되는데, 자, 일단 카메라는 끄고, 배낭 메고는 안 돼요. 그 배낭 저 주시고 뒤 등 뒤로 해서 밀고 들어와야 돼요. 저기 포복하듯이 주세요. 으쌰. 예. 여기를 빠져나오면 여길로 나오는 길로 옵니다. 그러니까 굳이 고생하지 마시고 등 뒤로 돌으셔야 돼요. 예, 예. 그리고 그 벽면을 발로 밀고, 예, 밀고 등을 밀면서, 거기 미끄러워요 밑에. 손을 오른, 저 왼손을 뻗어가지고 여기를 잡으세요. 여기, 여기. 예, 해가지고 여기를, 예, 거기를 잡으시고 등으로 밀면서, 예, 그렇죠, 그렇죠.
진짜 해산네.
진짜 해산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해산골을 빠져나오시면 바로 사봉입니다. 이제 오봉으로 가겠습니다. 해산골은 태고의 신비를 안고 자연적으로 형성된 이 굴은 통과하는 과정의 어려움이 산모가 아이를 낳는 고통을 느끼게 한다 하여 해산골이라 부르며, 여러 번 통과할수록 무병장수한다는 전설이 있어 일명 장수굴로도 불려집니다. 근데 저기 산모의 고통이 별로 크게 안 와닿는데요.
산의 난이도가 <clears throat> 많이 줄었습니다. 네, 계단들이 설치가 되면서 힘든 것들이 많이 빠졌네요. 으쌰. 여기 밧줄이 있는 거 보니까 이쪽으로, 옛날에 이쪽으로 올라왔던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네, 이런 계단들 없을 때는 다 이렇게 바위 타고 오르고 막 이랬었는데, 많은 사람이 와서 볼 수 있으면 좋죠 뭐. 이제 길이 좋아져 가지고 봉 하나 넘어오는데 십 분 정도씩 밖에 안 걸릴 것 같아요. 여기가 오 봉입니다. 저기가 사 봉, 삼 봉. 힘들게 올라와야 매력도 더 있는데, 이제 우회 도로들도 다 만들어 놔서 길들이 많이 안전합니다. 으쌰. 떨어진다니까 가지 마세요. 태극기가 바람에 휘날리는 것이 아니고, 아, 산악회 띠가 바람에 휘날립니다. 뭐 이것도 나름 멋있네요. 예, 오래 맨 것들은 좀 갈아주시지. 빛이 바래서 뭐가 뭔지도 정겨운 산악회는 참 많이 돌아다니는 것 같고, 오 봉에서 육 봉 올라가는 그 코스가 아, 예전에 팔봉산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계단들이 지금 생긴 곳들이 다 오 봉에서 육 봉식으로 올라가는 그런 코스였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곧 육 봉입니다.
자, 이런 코스들. 예전에는 이런 게 새가 아니었고 전부 다 밧줄이었던 것 같은데, 이게 정상석도 여기 옮겨온 것 같은데 전에 여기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이 틀린 건지. 일단 육봉입니다. 육봉 바로 앞에 보면 이렇게 높은 좀 바위가 있는데 지금 저기가 육봉입니다. 경, 저 경계석 있는 거고, 예전 기억으로는 봉마다 이렇게 양쪽으로 강이 흐르는 게 보였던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기어 올라와야 볼 수 있네요. 아, 저 칠봉을 향해서.